재계약을 보플 나가기 전에 했었어요.
이제 저희도 한창 뭘 해야 될까 막 걱정 많이 하던 시기에 이제 보플을 한다라는 얘기를 회사에서 해주시고 보플을 나가고 싶다, 나가고 싶은데 회사
그래서 그럼 보플을 나가는 걸 정말 진심으로 도와줄 테니 우리랑 재계약을 하고 나가자. 그래서 일단 네, 그래서 일단
최근 일이 아니에요, 사실. 그 전에 정말 그 전에 회사 분들과 많은 얘기를 하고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정말 데뷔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갔다 와서의 플랜도 필요하고 만약에 정말 데뷔를 하면 너무 좋죠. 너무 좋은데 우리는 그 이후에 플랜도 필요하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듣고 이제 재계약을 보플 들어가기 전에 했던 것 같아요.
이제 그러고 사실 그리고 재계약하기 전에도 저희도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. 이제 멤버 형들하고도 진짜 엄청 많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저희끼리도 막 완전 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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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것도 아니고 서로의 의견도 맞추는 과정이 필요했고 그랬는데 약간 엄청 제가 보면서 슬펐던 건 저희 형들은 정말 진심으로 저를 응원해 줬었거든요. 항상 야, 우리 중에 한 명이라도 잘 되자. 근데 이제 점점 보이즈 투 플래닛을 하면서 제가 생각보다 많은 사랑을 받게 되고 하면서 형들이 진심으로 응원해 줬던 것 같아요. 그래, 야, 이렇게 된 거 너라도 잘 되라. 진짜 신경 쓰지 말고, 형들 신경 쓰지 말고 너라도 잘 되라. 뭐 <laughs> 이런 얘기를 형들이 많이 해줬었어요. 그래서 더 그런 얘기들이 보일 때 좀 약간 슬프기도 했고, 예.
저희는 거짓말은 안 쳤던 것 같아요. 그냥 정말 진심으로 바랬습니다. 진심으로 바랬는데
안 됐잖아요, 결국. <laughs> 잠시 죄송해요. 안 됐으니까 그럼 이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자.
저희의 선택이 또 너무 반가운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어쩌면 조금 의아하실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친구들도 그렇고 모든 선택에 좀 무게감이 달랐어요. 달랐고 정말 진짜 방송 출연하기 전에도 그렇고 출연하고 나서도 그렇고 정말 진짜 밤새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어떤 길과 방향성 또 많은 것들에 대해 고민하고 이야기 나눴었거든요. 그래서 강민이가 얘기했지만 정말 많은 여러분들께서 믿고 믿어주셨으면 좋겠다. 또 이런 선택들이 정말 마냥 어린 생각은 아니었구나 생각할 수 있게. 네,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강민이 개인이나 저의 이 저나 또 우리 멤버들의 이런 진심 어린 마음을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을 많이 했고, 또 앞으로 또 할 수 있는 것들 강민이가 얘기를 했지만 네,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들에 또 최선을 다할 거고, 친구들도 그렇고 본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짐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 이 라이브를 키게 되었습니다.
모든 선택을 응원해요. 저는 이 친구들이 어떤 길을 가든 지금 있는 이 친구들은 어떤 선택을 하든 정말 응원해줄 수 있다. 우리 모두가. 그리고 모두 그럴 거라 생각해요. 그냥 다 저의 선택도 조차 응원해줄 친구들인 걸 알기 때문에.
그 와중에 저희는 어쨌든 할 수 있었던 최선의 선택을 한 것 같아요. 그냥 최선의 선택을 한 것 같아서 현실적으로 할 수 있었던 그런 문제들, 많은 것들에 사실 그래서 더 강민이가 또 그렇고 누구도 그렇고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다. 정말 데뷔도 했으면 좋겠고 할 수 있는 것들을 했으면 좋겠다. 또 다른 기회가 온다면 에 대한 이 마음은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진심이었던 것 같아요.